광해방지사업이란 토지의 굴착, 광물의 채굴, 성광 및 제련으로 발생하는 지반침하, 수질오염, 토양오염, 산림훼손의 문제를 광해방지기본계획을 통해 복구하는 사업입니다. 한국광해관리공단의 광해방지 사업으로는 수질 개선, 토양오염 개량 복원, 광물찌꺼기 유실방지, 산림복구, 폐석 유실방지, 지반안정, 폐시설물 철거, 소음 진동 먼지 날림 방지, 그리고 광해방지 기술개발 사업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직접 다녀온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광산배수는 철과 부유물 함량이 높습니다. 철은 물을 붉게 만들어 미관상 안 좋게 하고 하천으로 흘러들어간 부유물은 물고기의 아가미를 막아 죽게 만듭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정화 방법을 적용하여 수질 개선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광산배수 처리 기술에는 액티브 방식과 패시브 방식이 있습니다. 액티브 방식은 기계시설로 정화하는 방식이며 강원도에 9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패시브 방식은 자연적으로 정화하는 방식입니다. 공단의 수질 개선 사업 추진 절차는 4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단계 유출수 실태조사, 2단계 타당성 조사, 3단계 정화시설 설계 및 시공, 4단계 정화시설 운영 및 관리입니다. 자연을 제자리에라는 슬로건에 맞게 과거와 같은 모습으로 돌려놓는 것이 미래코의 환경개선 사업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광해관리공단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